와, 심심한데 유튜브나 볼까? 호버보드 타고 달까지 날아가는 법? 이게 뭐야? 와, 이런 걸 할 수 있다고? 좋아, 바로 해보자. 옆집 료미랑 폭론이도 데리고 가야지. 료미야, 폭론아. 얘들아, 일단 수영장 앞에서 모이자. 자, 우선은 수영 도구 가게로 가서 이거 lazy float 사줍니다. 75달러밖에 안 하고요. 이걸 샀다면 이제 가까운 물가로 가줄게요. 자, 료미, 폭론 모두 오세요. 호버보드를 타줍니다. 자, 폭론이 업혀.
네.
빨리 오지 않으면 먼저 올라간다. 자, 올라갑니다.
가고 있어요. 네.
자, 올라갑니다. 자, 물가에 있는 상태로 요 lazy float 클릭해주시면 올라가자! 얘들아, 올라가자! 리액션 좀 해라고.
와, <laughs>
와, 올라간다.
우와!
올라간다.
<laughs> <laughs> 밤이라서 좋다.
날아올라. <laughs> 오리 날다.
집사 날다, 료미 날다, 폭론 날다. 오, 계속 올라가.
닭 날다.
아, 안돼, 떨어졌어, 떨어졌어.
<laughs>
촉, 어! 아! 자, 하지만 제가 좀 더 좋은 방법을 알아냈어요. 여기서 이걸 하고 타고 타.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보드를 쫙.
보드를 탑승. 올라가자! <laughs> 좋았어. 후! 아, 아파요. 병원으로 가요. 안 돼. 아프지 마, 얘들아.
<laughs>
얘들아, 하늘 오르는데 우와 하늘 리액션 필요하거든.
와, 완전 신기해.
와, 대박 신기하다.
와, 하늘에 간다.
학교에 갈 시간이래.
와, 대박 신박해.
학교에 갈 시간이래.
와, 대박 신박해. 싫어요.
나도 학교 안 갈래.
<laughs>
우리 하늘로 가자.
잠시만, 좀 이상한데.
우리 하늘나라로 가자 모두.
<laughs>
폭로나 얼굴이 안 보여. 폭로나. 야, 우리 어디까지 갈 수 있지? 우주 끝까지 가자.
여기서 차 소환 없으면 어떻게 될까?
아, 료미야 한번 차 소환해봐. 아, 차 소환하지마, 차 소환하지마.
바보짓 하지 마.
아, 안돼!
짜잔.
료미 떨어졌어.
예상한 대로군.
료미야 잘가.
텔포 해볼까?
료미야, 텔포 해봐.
중간이동.
아니야, 료민.
입장이 안 보인다.
오, 료미 올라탔어. 오, 료미야 안녕.
오, 진짜.
료미야 안녕. 우와, 료미야 안녕.
이건 또 신박한데?
야, 이것도 나름 좋은데?
<laughs>
료미야, 거기가 더 좋아 보인다.
유미 예능신이 함께하고 있어.
<laughs>
이거 밤 되면은 태양이랑 달이랑 바뀌는데 예쁘다. 우와, 우리 올라간다. 점점 빠지고 있어. 지금 3분의 1밖에 안 남았어.
진짜?
어떡해.
진짜요?
료미야, 거기 신나? 거기 좋아?
넹. <laughs> 모르겠어요.
내 위에 봐, 더 좋아? 떨어져.
아, 안 돼, 죄송해요. 오리도 같이 탄다.
어리. 야, 벌써 입양섬이 쫓겨내졌어.
오리.
아, 폭론이 아파. 료미도 아파. 어떡해. 병 걸렸어. 빨리 하늘나라로 가자, 얘들아.
<laughs> 아, 아니, 병 걸려서 하는 나라로.
아니야, 그런 뜻은 아니야. <laughs> 야, 이제 입양섬이 더 작아졌어.
<laughs>
잠깐만, 떨어질 것 같아.
가자.
떨어질 것 같아.
짜잔.
짜잔. 료미야, 떨어지기 직전에 나한테 타야 돼. 료미야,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집사형 클릭이 안 돼요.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클릭이 안 돼? 아!
네.
클릭하면 쭉 내려가는구나. 기다려봐. 내가 료미 클릭해볼게.
Pick up. 오케이, 료미 잡았다. 료미 잡았지롱.
<laughs>
<laughs>
가져가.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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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내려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얘들아.
안 돼, 내려간다.
아,
<laughs> 와!
얘들아.
아, 어떡해, 오리고.
와, 떨어진다.
오리 뭐야? <laughs> 얘들아, 얘들아, 으아! 씨, 꿈이었구나. 꿈이었어. 다행이다. 그래, 내가 하늘나라로 갈 리가 없지. 아, 밤이네. 노트북 끄고 이제 잠이나 자야겠다. 모두 안녕.